안녕하세요. 제 목소리가 어떤가요? 아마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지금 이 목소리는 인공지능 AI 목소리 서비스인 브루 프로그램을 활용한 목소리입니다.
하나, 둘, 셋. 브루가 4월 말부터 음성인식 AI 목소리 번역 자막에 대한 유료화를 공지했습니다. 5년간 무료 서비스를 했다고 하고요. 저는 4년 11개월 동안 사용하지 않다가 이제 막 새로운 채널을 개설하면서 채널 특성상 음성이 많아야 하고 기왕이면 내 목소리보다는 성우 목소리를 사용하는 것이 청취하시는 분들의 귀가 편하겠다는 생각과 써보니까 유튜브 영상 제작에 매우 유용한 도구인 것 같아서 제가 좀 더 사용해보고 강좌도 만들겠다는 생각이 들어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머피의 법칙이 작동되면서 사용 시작 한 달도 안 되어 자선단체도 아니고 기업은 수익이 있어야 유지, 개발을 할 수 있는 게 당연지사 언젠가는 유료 전환할 것임을 예상하고 있었고 기술력에서 선도적인 이런 좋은 프로그램을 유료화했다 하더라도 크게 불만이 있다거나 하지는 않지만 본 채널은 처음 유튜브를 시작하는 분들이 수익이 제로인 상태에서 진입 장벽을 낮추고자 되도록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성공적인 채널을 만들 수 있다는 취지이고 본 채널 스스로 말뿐이 아닌 이를 실천함을 매우 중요한 덕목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브루를 대체할 만한 클로바, 타입캐스트 등 여러가지 프로그램들을 찾아보고 테스트해봤으나 현재로서는 브루를 대체할 만한 대안이 전혀 없습니다. 대부분 제한이 있는 무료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이 그림을 보시다시피 그냥 맛보기용 정도일 뿐 별 의미가 없더라고요. 클로바가 15,000자로 가장 크긴 한데 그래봐야 서너 개의 동영상 제작하면 끝날 것 같고 심지어 출처 표기도 의무라 패스합니다. 제가 Vrew 사용량을 보니까 3월 3일에 처음 동영상을 올리기 시작해서 통계 내고 있는 현재까지 한 달도 채 안되는 기간 동안에 동영상 11개를 만들었고 AI 목소리 71,765자를 사용했네요. 한 편당 6,000자가 넘었다는 거죠. 음성인식, 번역 자막은 전혀 사용할 일이 없지만 그래도 AI 목소리만 따로 판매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라이트도 2만 자밖에 안되니 제 경우도 최소 스탠다드 서비스를 써야 하는 거죠. 단 하나의 희망은 브루의 공지를 보면 어떤 목소리는 계속해서 무제한 무료로 제공하겠다는데 아마도 굳이 유료를 쓰지 않아도 될 좋은 목소리를 무료 제공하지는 않겠지 싶습니다. 아무튼 그러한 이유로 일단은 저도 제 목소리로 전환하고 추후 브루의 무료 제공 목소리가 그래도 나보다 낫다 싶으면 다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m overheated, can hardly sleep at night, doing crazy dreaming.